오, 슈게 S 메타세콰이어 사이트 아주 좋습니다. 대둔산 케이블카가 보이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전망이 좋네. 이 자리가 전망은 제일 좋다. 이야, 대둔산 병풍이 보여. 좋다. 피칭 완료. 뒤에는 산 전망입니다.
나 보고 깜짝 놀라서 얘가 몇 년 전부터 털이 엄청 더 이래가지고.
장 숙소 놀이터. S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 6번. 그러니까 S1에서 S10까지입니다. 여기는 메타세콰이어 길이 좋고요. 사이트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네, 감나무 1번에서 5번입니다.
아이씨. 네, 잘라서 써야 되겠다.
눌러주세요. 대둔산 병풍이 보이는 캠핑장에서 날씨 엄청 좋습니다. 우와, 대박.
엄마 알겠다. 시원한 물을 조금.
병풍이 보이는 계곡에서. 오, 둘레길 노하우숲이야. 케이블카.
저희 케이블카는 56명까지 타는 거고요. 밑에 한 대, 위에 한 대, 두 대가 묶여 있어가지고 동시 출발. 20 보시면 75년도에 최초인 출렁다리, 삼성그룹 사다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2021년도에 출렁다리 세 번 바뀌어서 많이 출렁거리지 않고요. 오른쪽 바위가 반절을 가려가지고 짧은 데다가 더 짧게 보입니다. 잠시 후에 안내방송 틀어드릴 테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만들어진 금강계곡 윗부분에는 1975년 3월에 국내 최초로 임금바위와 입석대를 가로질러 만들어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금강구름다리라고 불렀던 이름 그대로 동심바위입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 생김새가 다른 동심바위는 한반도 생성 연대를 감안한다면 무려 30억 년 이상을 저렇게 버텨온 것입니다.
동심바위 왼쪽 너머 9시 방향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 형제봉 뒤편에는 1894년 11월 중순부터 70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창밖 오른쪽 2시 방향에 우뚝 서 있는 바위는 장군바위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승리를 거둔 장군의 전설이 어려있는 곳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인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20분.
갑시다. 대둔산 올라가 봅시다. 와, 여기로 올라가야 돼. 어우, 좋다. 와, 오늘 구름 한 점 없네요. 나도 셀카 찍어야지. 아우, 가자.
출렁다리보다 쉽대. 보시면 무서워요. <laughs> 마지막 계단입니다. 마천대 올랐습니다. 올라온 보람이 역시 있습니다. 경치 끝내줍니다. 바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출렁다리. 출렁출렁출렁출렁.
삼선계단 무서워.
호연이 오빠네 차 배터리 방전돼가지고 못 나온다는데?
해야지.
통신바위 못 보신 분들은 탑승하신 분 반대쪽인 오른쪽 보시면은요, 절벽에 떨어질 듯 있는 바위가.
동심바위. 너 떨어지려고 그러잖아. 어우, 여기 주차장이 view 맛집입니다. 경치가 아주 환상적입니다. 환상적. 어휴, 넘어질 뻔했네. 오, 고구마 먹어봅시다. 맛있겠다. 오, 헬스포츠 텐트 엄청 예쁘네. 우와, 우와, 되게 예쁘다.
되게 넓다.
알파인 같은데 여기는? 우와. 텐트 너무너무 예뻐요. 와, 와, 이거 너무 예뻐. <laughs> 와, 되게 예쁘다. 아, 눈 돌아가는 아웃도어247. 와. 오, 야, 이게, 야, 이거 티피 텐트 31만원에 파는데 떨땡 처리 하나 보다.
왠지 사고 싶을
제이크라 텐트가 색깔이 좀 여러 개 나왔어요.